안녕하세요. 어느 날 갑자기 기초생활 수급비가 중단된다는 통지서 받아보셨나요? 정말 눈앞이 캄캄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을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정말 막막하게 느끼실 텐데요. 아니, 내가 갑자기 왜 탈락했다는 거지? 이유라도 알면 답답하지는 않지. 이런 생각에 밤잠 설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주변 분들하고 모여서 이런 걱정 많이들 나누고 계시죠. 하지만요, 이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분이 결코 혼자가 아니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너무 낙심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분명히 해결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럼 먼저 왜 하필 지금 이런 탈락 통보가 오는지 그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걸 알아야 우리가 다음 단계를 차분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 특별한 조사는 아니고요. 사실 매년 이맘때쯤 정기적으로 하는 확인 절차라고 보시면 돼요. 정부에서 전국의 모든 수급자분들을 대상으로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작년하고 달라진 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죠. 건강보험공단이나 국세청 같은 기관의 가장 최신 자료를 가지고 꼼꼼하게 들여다보기 때문에 이전과 상황이 조금이라도 달라졌다면 이렇게 통보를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첫 단추를 잘 꿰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 가장 중요한 초기 단계 딱 두 가지입니다. 첫째, 내가 도대체 왜 탈락했는지 그 이유를 명확하게 알아야 하고요. 둘째, 통보를 받은 지금 내 상황이 그 이유와 달라진 점은 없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원인을 알아야 대책을 세울 수 있으니까요. 탈락 사유는 보통 이 세 가지 중 하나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자녀가 드린 용돈이 사적 이전 소득으로 잡혔을 수도 있고요. 통장 예금이 기준을 넘었거나 자동차가 새로 생겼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받으신 통지서를 다시 자세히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 어떤 항목 때문에 기준을 얼마 초과했다 하고 정확한 사유가 적혀 있거든요. 그 부분을 꼼꼼히 살펴보시는 게 모든 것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희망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탈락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난 게 절대 아닙니다. 다시 신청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아마 지금 가장 궁금한 게 바로 이거 아닐까요? 한 번 탈락하면 이제 끝 아닌가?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물론 가능합니다. 예전처럼 한 번 탈락하면 끝이라는 생각은 이제 버리셔도 괜찮아요. 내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바뀌면 언제든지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바로 이런 경우들이죠. 탈락 사유가 됐던 소득이 다시 줄었거나 문제가 됐던 자동차를 팔았거나 기준을 넘었던 예금을 생활비로 써서 기준 아래로 내려갔다면요. 이럴 땐 재신청 자격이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내 상황이 다시 기준에 맞게 되었다면 다시 신청할 권리가 당연히 있는 겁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할까요? 바로 우리 집에서 가장 가까운 주민센터 복지창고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찾아가셔서 기초생활수급자 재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말씀하세요. 담당 공무원들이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월급 명세서나 차량 처분 증명서처럼 내 상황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서류를 챙겨가시면 일이 훨씬 더 빨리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는데 탈락했다, 또는 아무리 봐도 이건 행정적인 실수인 것 같다고 생각되신다면 어떨까요? 그럴 땐 재신청이 아니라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게 아주 중요한 차이점인데요. 재신청은 내 상황이 바뀌었을 때 하는 거고요. 이의신청은 애초에 그 결정 자체가 잘못되었을 때 하는 겁니다. 나는 법 어긴 것도 없고 소득도 그대로인데 왜 탈락인지 도무지 모르겠다 싶으시면 바로 이 이의신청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시간입니다. 이건 꼭 기억해 주세요. 이의 신청은 탈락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딱 구십 일 안에 해야 합니다. 달력에 꼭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이 기간을 놓치면 억울해도 이의를 제기할 권리가 사라지니까요. 날짜 확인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재신청이나 이의 신청이 좀 어렵더라도 너무 크게 상심하지 마세요. 수급자에서 탈락했다고 해서 모든 지원이 뚝 끊기는 건 아닙니다. 우리를 위한 다른 사회 안전망들이 여전히 있으니까요. 첫 번째는 바로 차상위 계층 제도입니다. 이건 기초생활수급자 기준보다는 조금 완화된 기준을 적용해서 아슬아슬하게 탈락하신 분들을 지원하는 제도예요. 수급자일 때하고 지원 내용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여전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긴급 복지지원 제도예요. 이건 이름 그대로 갑자기 아프거나 직장을 잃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위기 상황이 닥쳤을 때 일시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당장 급한 불을 끄는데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중요한 숨은 정보인데요. 주민센터에 가시면요, 각 시, 군, 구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복지제도가 또 따로 있습니다. 난방비나 생활안정비 지원처럼 우리 지역에만 있는 특별한 혜택이 있을 수 있으니까 주민센터 가셨을 때 혹시 우리 동네에서만 받을 수 있는 다른 지원 같은 건 없나요? 하고 꼭 한번 물어보세요. 묻는 사람에게만 알려주는 정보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막막했던 마음이 조금은 풀리셨나요? 이제 중요한 건 정보를 아는 데서 그치지 않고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겁니다. 자, 이 설명이 끝나면 가장 먼저 어떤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 보시겠어요? 통지서를 다시 꺼내서 탈락 사유를 확인하는 것, 혹은 달력에 구십 일 이의 신청 마감일을 적어두는 것. 그 작은 한 걸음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십시오.